그런데 문제는 형사범죄를 저지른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교화의 무게를 두기 위해서 전혀 입시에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지 않고 학교 폭력을 일으켰던 학생들에 의해, 학생들에 대해서는 이 교육부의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에 따라 철저하게 이천이십육 년부터 입시에 반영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굉장히 그 일반 사람들의 상식에 어긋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, 장관님?
네, 어쨌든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그 학교 폭력에 관한 것을 실제로 이제 그 대학 입시에 어느 정도 반영할 것인지와 그다음에 그것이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사회생활을 하는 데에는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하는 것인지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꾸준히 사회적으로 논의가 필요한 사항이 아닌가 싶습니다.
장관님, 이 문제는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이 마련된 배경이 있었죠. 지난 윤석열 정부의 국가수사본부장으로 임명됐던 정순신 변호사의 아들 문제 때문에 불거졌고 당시에 민주당과 현재의 여권에서 이 문제를 굉장히 크게 부각을 시켰고 그래서 그 결과로 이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이 마련된 것입니다. 이 역사를 이해한다면 장관님께서 그렇게 브로드하게 말씀하실 수 없을 것 같고요. 소년범 전력을 가진 그 강력범죄를 저지른 어, 그 청소년들에 대해서도 이와 못지않은 정보를 학교가 가지고 있고 대입 과정에서는 반영이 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